Fumble a bag, now I will not fumble a bag.
지금 저희는 잠깐만 컷.
오, 촬영 중.
지금 저희는 이제 두 번째 날이에요. 시나리 우동집이라는 데를 가야 되는데 거기가 엄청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후쿠오카 우동 검색하면 제일 많이 나온 집이기도 하고 구글 후기 보면 인생 우동 엄청 쫄깃쫄깃하다고 하는 후기가 많아가지고 거기를 꼭 가고 싶었는데 지금 시간이 10시 30분인데 거기 오픈이 11시거든요. 일단 저희의 계획은 10시 한 15분 정도는 도착하는 거였어요. 왜냐면 30분 전에 가도 1시간 넘게 기다렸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늦게 일어난 관계로 일단 가보기로 했는데 여기 텐진역에서 한 15분 정도 지하철 타고 걸릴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먹을 수 있을지, 대기를 몇 분 해야 될지.
Fumble a bag, now I will not fumble a bag. Act like you know how this goes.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1일권 640.
640? 근데 한 번 타면 260이잖아.
그치? 두 번 타면 520, 세 번 타면 780, 세 번 타면은 640이 나는 거지.
세 번 타면. 그러면 세 번 640이 나네. 아, 오늘 좀 멀리 가니까 640으로 끊자.
그래?
어.
두 사람?
두 사람?
두 사람하고 1일권 1280원.
어.
와, 진짜 비싸. 일단 2인 티켓이 1일권.
1일권.
1일권이 나왔고요. 나 벌써 저기 인사가 보여.
아, 저 줄 쓴 거야?
지금 여기 시나리 우동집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저기 보니까 줄을 엄청 서 계신 것 같아서 <laughs> 한 1시간 넘게 대기 예상합니다.
지금 몇 시야?
10시 50분. 아직 가게 오픈 전이에요. 가게가 되게 작고 또 음식 나오는데 좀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한 팀 싹 들어가고 나서 한 50분 정도는 대기를 해야 된대. 그러니까 우리가 첫 들어가는 한 팀에 포함이 안 되면 50분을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들이 들어가고 나서 갑시다. <laughs> 지금 시나리 우동집에서 대기를 한 40분 동안 하긴 했는데 앞에 한 팀 들어가는 명수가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기 상황을 봤을 때 지금부터 한 2시간은 더 <laughs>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포기했습니다. <laughs> 내일은 진짜 일찍 일어나서 오픈 한 1시간 전에 와야 될 것 같아. 그치? 예상보다 훨씬 더 사람이 많았고 그래서 지금 근처에 있는 다른 집을 열심히 서치하다가 평점이 되게 좋은 회덮밥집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갑시다.
여기?
이거 이렇게.
まあ、おすすめはチキン南蛮とか、あとは、そうです。
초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 はB で、
아, 어,
아,
ワンワンで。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
어.
근데 이 치킨하고 이거는 왜 한 거지?
이건 거 아니야? 치킨 이게 뭐야 근데?
근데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신발 벗고 들어오는 좌식 식당이라 가지고 바닥에 앉는 거 불편한 사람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그치?
아 이게
お待たせしました。何番？
아,
はい、こちら。
이게 치킨 정식? 치킨 낭만 정식? 정식.
만정식 두 번째 거.
음.
마 이런 건가?
계란?
계란찜이 아닐까? 응.
오. 뭐야?
失礼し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します。
엄청 예쁘다.
와. 그 뭐지? 마 같은 건가 봐.
마에 다시마 같은 거 섞은? 맛있어. 와, 근데 숟가락이 굉장히 작아. 맛있어. 오징어 같아.
한치.
한치 같은 거. 두부가 들어간 다시마 된장국이야.
응.
맛있다.
맛있지?
치킨이 엄청 부드럽고 짭조름하게 간이 돼 있어가지고 그 아는 치킨 맛이긴 한데 상큼한 느낌.
응. 응.
근데 이 속살까지 되게 간이 잘 배어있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이거는 땅콩 소스 같은 거야.
응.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시나리 우동집 너무 대기 길어가지고 주변에 맛집 찾는 사람 있으면 여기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여기 이름이 하카타요리 타에몬이에요. 엄청 친절하고 가라아게가 진짜 맛있었고 회덮밥도 맛있었어. 나는 그 계란찜 너무 맛있지 않았어?
계란찜 맛있었어.
계란찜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그 계란찜 안에 막 다시마 같은 거 들어있고 맞아 맞아.
닭고기 같은 거 들어있고.
닭고기 들어있고 계란찜의 육수가 진짜 맛있었어. 이제 카페를 찾아서 골목골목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나는 텐진역 근처보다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그지?
약간 그 짱구네 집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분위기?
여기야?
근데 카페 이름이 영어가 아닌 것 같아. Filles et Garçons? 스페인 말이거나 이탈리아 말이거나. 여기서 라떼를 샀는데 라떼 맛이 되게 부드럽고 커피 맛이 전혀 안 나. 전혀는 아니지, 커피니까. <laughs> 커피 맛이 되게 연하게 나면서 우유는 되게 부드럽고 근데 우유의 그 특유의 향 있잖아. 그런 향은 거의 안 나는 것 같아. 맛있어. 약간 처음 먹어보는 라떼 맛? 저것 봐. 와, 여기는 다 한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편한 것 같아. 원래 우리의 목적지는 오호리 공원이었는데,
아, 여기가 아니야?
오호리 공원은 좀 더 저기고 여기가 마이즈루 공원이야.
아.
그러니까 되게 다 엄청 크게 이어져 있는 것 같아.
아.
여기부터 그냥 쭉 걸어가지고 가봐도 좋을 듯?
어.
후쿠오카 성에 50곳 가까이 있었던 망루의 하나입니다. 문화재래, 이게. 예뻐, 되게. 한번 공원으로 들어가 봅시다. 근데 여기 강아지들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
네.
조그맣고 관리 잘 돼 있고 귀여워. 말 봤어?
어?
말 있어.
말?
가짜지, 가짜지, 가짜지. 너무 미동이 없어.
어, 진짜야?
진짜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기가 엄청난 벚꽃 명소래. 지금 찾아보니까 진짜 여기 다 벚꽃 피고, 그래서 벚꽃 필 때 여기 잔디밭에 사람들이 깔고 앉아가지고 나들이 하는 공간인가 봐.
아, 어쩐지. 응. 어. 아.
이제 저쪽으로 가면 호수가 있어가지고 그 호수 둘러싸고 벚꽃 있고. 여기 되게 예쁘다. 지금 날씨도 좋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여기가 오호리 공원이야.
아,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오호리 공원이고.
응.
아, 여기 공원 들어오자마자 스타벅스가 있는데 스타벅스 바깥에 호수 바라보고 앉는 좌석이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공원이 너무 예쁘다. 오리배도 있어.
일본 어떻습니까?
되게 깨끗하고 일본 평화롭고 조용하고 예쁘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 근데 사진으로는 그게 잘 안 담겨, 예쁜 게. 여기는 오호리 공원에 있는 긴 다리입니다. 지금 중간에 있는 정자에 가려고 중간에 있는 작은 섬까지 이어져 있는 다리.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되게 잘 왔다, 오늘 공원에.
음.
저기가 무견당이라는 곳인데 그냥 사진 찍는 정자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게 무견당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다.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좋다.
어.
사실 별로 안 올라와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올라오니까 또 물 한가운데 떠 있으니까 좋네. 여기 약간 멍 때리러 오기 좋을 것 같아. 혼자서 와도 좋을 것 같아.
이제 일본 그 골목 구석구석? 가정집들이 있는 골목에를 좀 가보려고 하는데 집들이 되게 아기자기해가지고 짱구네 동네 같은 그런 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뭔가 고구마 디저트를 파는 카페 같아. Sweet potato라는 게 적혀 있어가지고 그 고구마로 만든 디저트 전문점인 것 같아.
음.
현지인 인스타 맛집 같은 느낌? 플레인 그럼 플레인 하나 하고 피스타치오 해도 돼?
애플.
애플 피스타치오.
응. 애플.
그러면 어?
애플.
애플
애플 피스타치오.
애플 and 피스타치오. 타무야라는 고구마 디저트 전문 가게에서 요 디저트를 3조각 정도 샀어요. 이건 찾아온 곳은 아닌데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가게가 <gasps> 이거 3개 해가지고 640 정도 됐어. 우리가 플레인이랑 애플이랑 피스타치오를 샀는데 이게 플레인. 맛있어. 근데 뭐냐면 그냥 고구마야. <laughs> 고구마 무스의 맛이야. 고구마를 엄청 부드럽게 으깨가지고 윗부분만 살짝 구운 듯한 느낌? 그리고 엄청 달아. 꿀 군고구마 그 맛 자체? 그 다음에 이게 애플. 애플은 가운데 그 사과 조각 같은 게 살짝 들어가 있어. 안에 진짜 사과 조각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딱 한 입 먹으면 고구마랑 같이 이 애플 파이에 그 딱 절여진 사과 맛이 같이 있어가지고 되게 달아, 맛있어. 그 다음 마지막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는 크럼블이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 진짜 파이의 모양을 한 크럼블이 있는 거? 근데 나 크럼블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위에 있는 크럼블이 다 피스타치오 맛이고 요 아래에 있는 무스에 그 피스타치오 조각이 들어가 있어. 잘게 자른 피스타치오? 이건 되게 고소하고 피스타치오 향이 은은하게 나는 맛이야. 나는 애플이 제일 맛있다. 애플이 좀 촉촉하고 그 다음에 플레인이랑 피스타치오는 비슷하게 맛있는 것 같아. 둘 다 나름의 매력이 있어.
그니까.
이 근처에 고양이가 많은 카페가 있나 봐. 이 근처는 아니고 좀 가야 돼. 한 10분 정도? 거기 한번 가보자. 우리가 지금 정처 없이 길을 떠돌면서 이 동네 모습을 좀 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후쿠오카의 진짜 뭐라고 하지? 관광지가 아닌 모습, 로컬의 모습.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 부두예요, 부두. 바다.
바다.
근데 여기 바로 바다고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고양이 카페가 주변에 아무것도 없대. <laughs> 그 카페를 가려는 사람만 거기를 가는 듯한 느낌? 1,400? 한 시간에?
한 시간에.
한 사람당?
어.
15,000원? 나갈까?
<laughs> 저녁을 좀 굶으면 돼.
1,400엔에 음료 포함. 1시간.
인당.
인당. 1시간.
네, 맛있다. 나 신경도 안 쓰네. 어이, 풍뎅이. 잡아. 풍뎅이 잡아.
애기 같아, 애기. 애기 고양이 같아. 꾹꾹이 하는 것 봐. 1시간 지나면 추가 요금 발생하는데 그 1시간 됐다고 얘기를 안 해준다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 체크를 잘해야 돼. 근데 고양이들 되게 조용해.
자기 지금 패딩에 빵꾸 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지금 고양이들과 1시간을 보내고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웠어. 네, 1시간 그 가격치고는 조금 비싼 감이 있긴 했는데 1,400이라 가지고 차 마시고 좀 쉬다 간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다 고양이들이 착하고 냄새도 안 났어. 이제 다시 오호리 공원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1, 2, 3, let me see what you see. I just wanna understand what you see in me. And 4, 5, 6, am I complicating it? How could anybody love someone so damaged? And we don't always add up, but somehow we're always enough.